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도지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요날부터 계속 말씀드려왔죠. 매도 안 된다. 매집할 거면 무조건 지금 서둘러라. 그리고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서 설명드렸습니다. 팔면 안 된다. 홀딩하셔라. 근데 어느 순간 여기까지 왔네요. 당장 어제 영상만 보더라도 이게 보여지는 만큼 제가 거짓말 한다든가 이런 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는 또 한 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뭐? 아직도 매도 금지. 무조건 홀딩해서 조금 더 끌고 가셔라. 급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 왜 이렇게 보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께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최대 500만 원이라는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바로 쏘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급등 예정 종목 5가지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진행된 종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자면 첫 번째는 7월 1일 저는 여러분들께 크로노스 코인을 안내드렸습니다. 저는 정확히 6월달 트럼프 관련 이슈가 있을 때부터 영상을 촬영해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조정이 나오고 바닥을 찍었다. 100% 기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7월 1일부터 계속 이거는 잡아도 된다. 여러분들 문의 주실 때마다 안내를 드렸고 결국엔 어떻게 되었다? 제가 목표가 설정해드린 500원 그대로 달성이 되면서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최대 수익률 400% 넘는 결과물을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가 아니죠. 다음은 뭐다? 8월 21일 안내드린 월드코인. 이전부터 이 종목은 로드맵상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특히나 상장사가 이 종목 매집하겠다 자금을 끌어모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아, 이것도 잡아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때부터 꾸준하게 2,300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과는 약간의 안내 이후 조정은 있었지만 결국에 급등하면서 3,000원 찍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목표했던 2,300원 그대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거 못 먹은 분들은 없겠죠. 그럼 이 종목도 3주 만에 100%의 수익 완성을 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가장 최근 마지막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냐? 9월 1일 안내해드렸던 카이토코인. 이 종목 AI 쪽으로 굉장히 유명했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9월달 업데이트, 10월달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던 상황이었고 AI 주식 쪽에 성과도 괜찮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다 보니까 연결이 되어 있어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평가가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9월 1일부터 이건 잡아야 된다. 목표 가격 2040원 안내를 드렸는데 최근 두 번이나 목표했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이 종목 역시 미니멈 30% 이상의 수익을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셨더라도 이 중에 하나는 무조건 가지고 갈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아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분들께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끝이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요즘 알트 장세가 오면서 힘이 없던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다음 거 잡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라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고 같이만 이렇게 내용 받아보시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딱 500 받아가셔가지고 한 달에 3개씩만 확실하게 먹고 여러분들의 미래를 차근차근 바꿔 나가보시면 좋겠네요. 자, 도지가 올라가기 시작한 이유가 뭐죠? 미국의 상장사 클린코어 도지를 매집하기 위해 엄청난 자금을 끌어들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바로 스타트가 끊기고 입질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담아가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쭉 빨아들이는 식으로 해서 속도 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3억 개 정도 매집이었는데 오늘 5억 개 됐잖아요. 멈칫멈칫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들의 목표하는 개수는 몇 개다? 10억 개. 그러면 여러분, 암은 5억 개 정도를 매집하는 요 흐름이 계속되면 떨어지려고 하더라도 이들이 다 받아줄 것이기 때문에 버틸 가능성 높겠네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버티기만 하고 끝일까요? 아니요. 안 파는 이들이 훨씬 많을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때문에 지금처럼 꾸준하게 더 올라갈 가능성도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근데 마지막 하이라이트 하나를 더 생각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일단 이들은 최대한 싼 가격에 많이 사모으고 싶어 할 거란 말이죠. 근데 싼 가격에 산다라고 하더라도 마무리가 딱 보여지게 되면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이건 솔라나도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보여주게 되었던 건데 한번 마지막 부분에 슈팅을 좀 날리려고 합니다. 근거는 이렇게 해야지 사놓은 자산이 손실로 안 바뀌거든요. 수익이 유지가 되다 보니까 이러한 모습 한 번은 다시 떨어진 한이 있더라도 보여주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곤 해요. 이런 기업들이. 그럼 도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다가 마지막 피날레 장대 양봉 터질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큰 박스 돌파하면은 생각 이상으로 이제 여파 강렬해지게 될 수 있겠다. 많이 나온 패턴, 바닥이 높아지면서 올라갈 때마다 전고점 돌파, 그럼 이번에도 여기 이번에 뚫을 수 있겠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몇 번이고 반복해서 클린코어의 지갑 까보세요. 지금 3개에서 5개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글로벌 거래소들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매수가 안 멈춘다면 우리도 우려할 게 없다. 근데 매집의 끝이 보여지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수요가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때 조정이 나오게 될 수 있는데, 근데 요 시점에 갑작스럽게 대규모로 한 번에 몰아서 매집하는 모습이 보이시게 된다면 아까 설명드린 마지막 피날레 그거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피날레 나오면 거기서 정리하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현재 위치에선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은 5억 개의 매집이 있을 때까지는 그냥 요거 가면 가는 대로 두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정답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자, 여러분들께 이게 긍정적 영감을 드릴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해요. 근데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안내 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건데 이러한 자료를 어떤 식으로 보내드린다. 이렇게 리포트나 자료는 구글 클라우드 링크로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근데 이 구글이다 보니까 미리 보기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클릭해 보시고 다운 일단 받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때 저장을 핸드폰에 하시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확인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실시간 타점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이건 취향껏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대신 이 모든 게 만족스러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많이 필요 없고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